오.
윷놀이 그것이 알고 싶다. 윷놀이 게임에 궁금한 점을 하나씩 알려드리는 다큐 형식의 영상입니다. 오늘은 어떤 궁금증이 있을지 좀 더 자세히 알아봐야 하겠습니다.
그래, 좋아.
하나의 제보가 들어왔습니다.
저는 윷놀이를 많이 하는 이용자예요. 아니, 그런데 왜 윷 한 번 더 던지기가 어떨 때는 되고 어떨 때는 안 되는지. 저번에는 내가 다 이긴 게임을 졌다니까. 아니, 왜 내가 중요한 순간에 한 번 더 던지기가 안 되냐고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정말 버그가 있는지 알아봐야겠습니다. 연습 게임으로 테스트를 했습니다.
차차차. 가자, 가자.
말을 잡으니 한 번 더 던지기가 됩니다.
Good. 오, 차차차.
이번에도 전혀 이상할 것 없이 한 번 더 던지기가 됩니다.
그래, 좋아.
그런데 말입니다. 유추로 말을 잡으니 한 번 더 던지기가 없습니다.
이런, 이거야, 원.
뭐로 말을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? 역시 뭐로 상대의 말을 잡을 경우 한 번 더 던지기 보너스가 없습니다.
아, 진짜.
윷 또는 뭐가 나올 경우 기본적으로 보너스 윷 던지기가 주어지기 때문에 말을 잡을 때 윷 또는 뭐를 이용해서 잡게 되면 보너스 윷 한 번 더 던지기가 없습니다. 예를 들자면 윷 이후 개가 나온 경우 개로 이동 후 유추로 말을 잡으면 보너스 윷 던지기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유추로 이동 후 개로 말을 잡아야 보너스 윷 한 번 더 던지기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것은 버그가 아닌 기본적인 윷놀이 게임의 룰이니 숙지하시고 게임 이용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
좋아. 그대로 한 번 더.
지금까지 유달이었습니다.
쫄깃하고 짜릿한 역전의 묘미를 신윷놀이2에서 즐겨보세요.
유다흥!